이장님? 이장님, 오늘 이사 온 주민이 집들이 초대하셔가지고
네. 네. 아, 그쵸.
한번 가볼까요?
아, 제가 이장으로서 주민들을 모아왔 왔어야 됐는데.
그 뭐지?
일단 유채 씨로 오시고 여기 이사 온 모네 씨라고
음.
계십니다. 벨 눌러볼까요?
어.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아 안녕하세요. 어 이장님 안녕하세요.
네. 일단 들어가 볼까요? 집들이.
아 네. 들어오세요.
저는 저쪽에서 카페하고 있는 유채라고 해요.
아 유채 씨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안녕하세요.
어, 어떻게 들으셨을까?
어 카페가 번창하고 계신다던데.
오, 아직 열지도 않았는데.
그럼 마을이 워낙 좁아서 그럴 수밖에 없죠.
음.
전 아시죠? 탑에 사는 물이장입니다.
아 네. 이장님. 안녕하세요. 아 근데 제가 지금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정리 중이라서
음.
그렇네요. 뭐 짐도 별로 없고. 어, 모네 씨 혹시 혼자 사세요?
네. 네.
어,
아, 혼자.
네.
혼자 사시구나.
여기 공기가 좋고 풍경도 이쁘다고 해서
그쵸, 많이들 이사를 자주
그쵸, 그쵸.
돈 열심히 모아서 여기로 이사 왔어요.
오시는데.
혹시 네, 여기 짐 꾸리는 거 뭐 힘든 거 있으면 저희가 도와줄게요. 같은 마을 주민인데 돕고 살아야죠. 그죠?
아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쵸. 밥도 얻어먹으러 오시고.
네.
네네네.
혼자 살면은 아무래도 그러니까.
네. 아 혹시 마을 구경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으세요?
그쵸, 그쵸. 저희는 네네네. 아, 그럼요. 따라오세요.
네.
여기는 이제 어 마침 맞은편에 유채 씨.
아 이웃 주민이셨구나.
아, 저희 집이구나.
아 이웃끼리 친하게 지내요.
네.
좋아요, 좋아요. 저희 집은 이제 저는 카페만 있다 보니까 여기는 잠만 자는 공간으로 쓰고 있거든요.
실례하겠습니다.
배 안 고프세요?
회색 어. 아 저 배가 너무 고파요.
그래서 밥 하나 드리려고.
아 감사합
음, 맛있겠네.
물망 씨도 하나 드시고 모네 씨도 하나 드시고.
그럼요, 그럼요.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채 씨표의 고기거든요.
그쵸, 그쵸.
어.
한번 드셔보세요.
한번 드셔보세요.
이거 귀한 고기인데.
아 이거 무슨 저는 소밖에 안 먹어 가지고.
이거 소고기보다 맛있는 거예요.
아유, 뭐 좋은 고기죠. 뭐 설마.
저희 주변에 얼마나 양고기가 어, 귀하고 어, 많이 있는데.
음 양고기구나. 알죠, 알죠. 마라탕에 넣어 먹는 그 양고기.
지금 빨리 드셔보세요.
아 지금 제가 배가 안 고파서 안 먹어지네요. <laughs>
에이, 설마 저희가 어 새로 오신 분께 안 좋은 고기 드리겠어요?
이상한 걸 드릴까봐.
아이 이거 제 저희 집 앞에 아니 저희 집 상자에 구이
익혀드릴까요? 익혀서 드릴까?
아 아니요. 지금 배가 고파서 안 들어가요.
배가 고파서 안 들어간다고요?
이거 등급 좋은 건데.
음 근데 아까부터 묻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장님.
아니요, 모네씨. 모네씨. 아닙니다. 일단 마을 구경 마저 하고
맞아 하고 이따가
아.
들어보도록 하죠.
질문 받을게요.
<laughs>
네네네.
이 맛있는 걸 왜 안 먹는다는 건지.
네.
그러게, 그러게. 어, 여기는 유- 모네씨 계약할 때 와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의 집이랍니다.
음. 아 이장님 집.
여기 보셨잖아요?
네 맞아요. 집 계약할 때 한번 와 봤어요.
네, 그리고 또 다른 주민분이 계시는데
음 주민이 생각보다 많네.
아직 못 만나보셨죠?
네.
오늘 좀 출장을 가가지고 집이 조금
여기. 네.
어.
여기 메리씨라고
어 집이 뚫려 있네. 어 여기 지하도 가 봐도 돼.
지금 도축을 좀 하러 가셨어요.
아 도축이요.
많이 바쁘셔가지고.
아까 가- 먹은 그런 고기 같은 거 구해다 오시거든요.
그럼요, 그럼요.
음.
네.
음.
좋은 집이죠?
음 좋네요. 넓고.
마을을 위해 또 그렇게 일을 하- 하러 가셔 주시고.
음.
그쵸. 저희 이렇게 세 명이서 주로 일을 해요.
아 세 명밖에 마을에 사람이 없나요?
저희가 사실 많은데 지금 요즘 뭐 병이 도는지 다들 좀 떠나려고 하더라고요.
아니요. 있었죠. 있어요.
아 다른 주민분들이
그리고 각자 고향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.
안 보이셔서 한번 물어본 거예요. <laughs>
그럼요, 그럼요. 그래서 저희가 일을 하지 않으면 마을이 돌아가지 않아가지고.
음 마을 진짜 너무 예뻐요. 살기 좋은 마을 같아요.
그쵸, 그쵸.
응, 응, 응. 저희 빈집도 많은데, 여기.
아 빈집. 뭐 다른 떠나신 주민분들 집이신가?
그쵸. 근데 아직 계약 안 된 집도 있고 완전 새 집이요, 새 집.
응.
어 근데 집이 무슨 개집 마냥 이렇게 사람이 살 만한 집은 아닌
응.
무슨 소리예요? 지금 완전
아이,
아.
신축인데.
어.
그려. 그리고 다 인테리어 하면 되는겨.
무슨 소리예요, 모네씨?
어. 네?
무슨 소리예요?
아. 아 집이 예쁜 것 같아서요. 구경 중이었어요.
그쵸.
아 아까 저기 보니까 우물도 있던데 거기서 물 떠다 마시면 되나요?
어, 거기 좋죠.
우물 어깨 따라와요. 거기가 우리 마을에서 제일 오래된 거예요.
<gasps> 어머 진짜요?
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오래된 우물.
거기 많이들 가신답니다.
우물
어디더라?
<laughs>
저희보다 잘하시네.
어.
비가 올 때 우물을 또 조심하셔야 되거든요.
아.
그래, 그래.
그래요?
여기 물 한번
이 우물은 우리
왜요?
드시겠어요?
마을에서 가장 감사한 존재기도 해요.
어머. 어머, 어머.
어,
제가
어.
유채씨, 아니,
조심하라 했잖아요.
어.
모네씨,
어. 어. 왜 왜 여기 우물이 깊은데 어 이거 어떡해. 어떡해.
설명하기도 전에 들어가면 어떡해.
어떡해.
<gasps> 어머.
비가 오는데.
왜 이렇게 깊어요? 저 좀 꺼내 주세요.
올라와 봐요.
네. 저 좀 꺼내 주 저 좀 꺼내 주세요.
올라와 봐요. 아이고, 저희도 뭐 어쩔 수가 없는데 어떡해.
어어.
이거라도 먹어봐요.
<laughs> 저, 저,
그러게 왜 사람이 없다 그려. 멀쩡한 마을에.
아, 설마.
다들 너처럼 사라지는 거예요.
그래도 마지막 가는 얼굴은 봐줄게요.
안 돼! 살려줘!
혹시 이렇게 희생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말이 돌아가는 거고. 유채씨
그렇지. 또 한 명 갔구려. 아쉽다.
가네요. 잘 가요, 아가씨.
아직 살 좀 더 찌워서 먹었어야 되는데.
그렇게 맛있는 고기를 왜 안 먹어?
오늘도 비가 오는구만. 새로운 사람이 왔다던데?
누구세요?